안녕하세요. 연서 다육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봄비치고는 너무 많은 비가 지금 내리는 것 같은데요. 어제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오늘은 하루 종일 거의 내리다시피 지금 계속 내리고 있네요.
비가 오면은 이상하게 목소리가 잘 들어가지를 않아서 오늘도 지금 더빙을 하는 건데요. 오늘 저희 집 아이들 전체적으로 어제부터 지금 비를 다 맞고 지금 이러고 있답니다. 요즘 아이들이 물이 좀 많이 빠졌죠? 많이 빠졌지만은 이렇게 비 맞는 모습을 보면은 초록초록 하면서도 또 은구슬을 머금은 듯이 그렇게 구슬을 머금은 듯한 그런 모습들이 또 너무 이쁘답니다. 색감도 그렇고. 저 밑에 다이 밑에는요, 지금 비를 안 맞춰야 될 아이들이 저 밑에 있습니다. 잇꽂이 아이들하고 조금 조심시켜야 될 아이들, 그런 아이들 저 밑에 있고요. 그 외에는 다 맞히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는 블루 크라우드라는 아이인데요. 색감이 참 요 아이도 묘하게 이쁘답니다. 요 아이도. 그리고 요거는 러블리 로즈죠. 얼굴이 샤방샤방합니다. 이를 비를 한번 푹 맞히고 나면은요, 얼굴이 쑥 이자 뭐라 그럴까요? 통통해진다고 그럴까요? 성장하는 것이 며칠 사이로도 눈에 보인답니다. 성장하는 것이. 참 그런 맛이 어떤 데는 비를 맞추고 나면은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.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이 눈에 보여요. 요 아르케인도 보시면은 물을 너무 많이 뺐죠. 이렇게 초록초록해졌답니다. 그 예쁘던 아이가. 아르케인요. 성장을 잘하고 있답니다. 지금은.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아이는 홍령이라는 아이고요. 그 아이도 그렇게 물이 안 들더니만은 봄 돼서 요렇게 좀 노랗게 요렇게 물이 들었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언제 봐도 이쁜 미나고요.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미나는. 참 무던한 아이고요. 저희는 이래 노지다 보니까 아이들을 그냥 밖에서 하도 달궈 놔가지고 웬만한 비, 웬만한 그 더위는 그냥 다 견디면서 이렇게 자란답니다. 요 아이는 흑사라는 아이인데요. 요 아이도 색감이 참 예쁘죠.
요 까라솔이요. 요 까라솔, 흑사 요런 아이들은 동형종이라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잠자야 될 아이들이라서 요번비를 이래 맞추면은 이제 물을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반으로 줄여서 물을 주던가 이제 그래야 되겠죠. 요거는 문가든 이슨데 요렇게 물을 싹 뺐습니다. 라즈아가요. 그리고 제일 요즘에 안 이쁘진 애가 이 애인데요. 매직잼 골드요. 그렇게 노랗게 이쁘던 아이가 녹빛이 올라오면서 노랗지도 않고 녹빛도 아니고 그 중간 조금 애매하게 이쁜 애 있죠. 그렇답니다. 그리고 요 오팔리나도요. 요 색을 요렇게 많이 뺐습니다. 그 앞에는 핑크 플로라죠. 핑크 플로라도 한번 이렇게 비를 맞고 나면은 그 로제트 조직이 단단해지면서 통통하게 살이 오른답니다. 그래서 너무 예뻐요. 물은 빠졌어도. 그 앞에 아이는 니크시나하고 그 포르투나인데요. 완전 얘네들은 뻥튀기가 됐습니다. 야, 그래서 이 물을 좀 여기 제가 물구멍 없는 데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거기 심어 놓고부터 저리 뻥튀기가 됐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장마철이 다가와서 제가 구멍을 뚫어 줬습니다. 이 아이는 초록초록해졌죠? 바이올렛 퀸인데요. 이 아이는 얼굴만 이렇게 복실복실하게 이렇게 키웁니다. 자구도 하나 달고요. 이렇게 비 맞는 모습만 봐도 저는 너무 좋답니다. 요거는 에케 문스톤인데요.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. 얘는 핑크, 글램 핑크요. 글램 핑크. 그리고 그 뒤에는 글램 핑크도 물이 이제는 좀 많이 들어왔죠? 참 이 아이도 물이 잘 안 든답니다. 조금 묵둥이가 돼야 이제 핑크색을 보여줄라는지. 그리고 요거는 메비나 검이죠. 요 메비나 검도 요 검이라도 성격도 무던하고 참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아이라 이렇게 오는 비를 다 맞춘답니다. 이렇게 큰 분에 옮겨줬더니 얼굴이 좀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 그래도. 그리고 지금 요 아이는 에어니움 속 아이인데 카라멜? 아니. 카라멜이 아니고, 이름이, 요 아이를 제가 적심을 해줬더니 목대에 자구가 바글바글 나왔습니다. 요 방울복랑금, 원종 방울복랑금 그대로 다 마치고 있고요. 이 앞에는 쪼꼬미 아이들이죠. 이렇게 백봉하고 그 앞에 있는 아이도 밑에다 내려놨다가 지금 제가 금방 올려놨습니다. 올려서 지금 비를 다 맞추려고, 원래는 저면관수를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차피 얘네들 노지에서 사니까 적응을 시켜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비를 맞추기로 했답니다. 그래서 여기 상면에서 지금 비를 다 맞고 있고요. 진짜 저는 웬만한 아이들은 다 이렇게 맞추고 있는데요. 진짜 창 빨간 아이들 있죠? 그 루밍같이 그렇게 빨갛게 된 아이들. 그런 아이들은 절대 상면에서 비나 물 맞추면 안 된답니다. 저는 몇 번 실패를 했는데요. 그런 아이들만 조심시키면은 다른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적응을 하면은 잘 이렇게 무난하게 커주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선물할 때가 있어서 제가 이 바구니를 하나 만들어 놨답니다. 요거는 다빈치 코드인데요. 조그만 분에다가 옮겨놨는데 얼굴이 자꾸 줄어들어서 제가 여기다 옮겼더니 세상에 얼굴이 여기에 큰 분에다 옮겼더니 얼굴이 이렇게 커졌답니다. 그리고 목대에도 보면은 자구를 지금 달았고요. 야, 그래서 분이 참 중요하구나. 제가 그렇게 얼굴이 자꾸 줄어들던 애가 이렇게 얼굴이 커졌습니다. 이럴 줄 알았으면 제가 그 큰 분에다가 제가 옮겨 놓는 건데 그 생각이 들었네요. 그리고 요 뒤에는 그 뿌리 없는 아이, 뿌리 없는 창들이죠. 뿌리 없는 창, 그리고 먼디.
이 아이는 프리린제인데요. 이 아이는 물을 많이 안 빼고 있네요. 저 밖에 하나 또 똑같은 아이가 하나 있는데 그 아이는 지금 많이 뺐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아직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이쪽에는 이제 창 종류들이 열려 있습니다. 여기 비를 맞으면서 아이들이 몸집이 얼마나 통통해졌는지요. 비를 이렇게 푹 맞고 나면은 아이들이 벌써 사이즈가 틀려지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미녀와 야수라는 애인데요. 이렇게 많이 통통해졌습니다.
저희 집 큐피트요. 주피트죠? 진짜 사이즈가 얼마나 적은 애가 왔는지요. 네, 뿌리 내려서 그래도 뿌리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. 이제는 비를 다 맞추고 있고요. 손톱만한, 엄지 손톱만한 애가 왔는데 작아도 너무 작은 애가 왔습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애들이 와서 오늘 하루 종일 있다가 지금 조금 전에 보내고 제가 지금 영상을 올리는 건데요. 그런 바람에 영상이 너무 늦어졌습니다. 요 앞에 있는 아이들도 제가 언박싱을 한 적이 있죠. 요 뿌리 없는 애들 여기 5아이 데리고 와서 그때 언박싱을 한번 해드렸는데 이렇게 뿌리 활착을 잘 하고 지금 얼굴이 많이 커졌습니다. 요 아이는 프랭크 슈퍼컬론 새뿌리 받아준 애고요. 요 아이도 지금 활착을 잘해서 잘 자라고 있네요. 이렇게 요즘에는 제가 바빠서 영상도 잘 못 올리는데요. 오늘은 쉬는 날이라 제가 이렇게 영상을 비 맞고 있는 저희 집 아이들 영상을 한번 이래 올려봤습니다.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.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.